이제 곧 있으면 농업인의 날이자 빼빼로데이인데 둘 다 챙길 수 있는 빼빼로는 안 보이더라고요.
오, 맛있겠다.
그래서 조금 특별한 빼빼로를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.
예! 가래떡 빼빼로 만들기 시작!
일단 찹쌀가루 한 컵을 넣고 소금 한 숟가락, 뜨거운 물 삼분의 이 컵을 넣어준 다음 골고루 섞어주면 어느 정도 섞이는데 더 이상 가루가 안 보일 때쯤 뚜껑을 닫고 전자레인지에 이 분 삼 초 정도 돌려주니까 반죽이 완성되더라고요.
오! 뜨거워. 오! 이제 시작이다 이 녀석.
이제 이 반죽을 떡이 될 때까지 마사지를 해주면 가래떡이 완성됩니다.
뭔가 완성이 됐구만.
그리고 이제 시작인데 중탕기 켜주고 초콜릿 넣어주고 초콜릿 녹여주고 가래떡 꽂아주고 초콜릿을 잘 묻혀주면 백 퍼센트 수제 가래떡 빼빼로가 완성됩니다.
음. 공덕을 받아. 짜잔! 이게 사랑과 정성이지.
잘라서 바로 한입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.
음, 내가 만든 게 최고야.
근데 이 맛있는 걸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소주랑 같이 먹어봤는데 진짜 너무 맛있더라고요.
음, 짜잔. 오, 짠.
혼자 먹기 아까워서 동료분들한테도 드려봤는데
이거 드셔보실래요?
어, 잠깐만, 비주얼. 어, 근데 너무 차가워요.
왜 맵죠?
맞죠?
Hey hey hey.
다들 너무 좋아하셨습니다. 백 퍼센트 수제 가래떡 빼빼로 덕분에 여러 기념일을 잘 챙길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기쁘네요.